아하. 아!
さらばじゃ。
페인 1 찌르기 못 막음. 페인 2 이거 대가리 찍기 자꾸 뒤로 펴. <laughs> 페인 3 에마가 자꾸 머릿속에 지끈지끈함. 페인 4 8시 안에 못 겜. 그러니까요. 물약을 최대한 안 써야 돼. 맞아. 아, 그만.
ある。
그만. 그만! 내 마음 후벼 파지 마. 그만. <laughs> 이 기분은 배가 고픈 건가 마음을 후벼 파는 건가 모르겠다.
参る。
아, 뭐야. 말하기 전에 때리는 거야. 아, 찌르기인데. 아, 제기랄. 그만합시다. 놀리는 거 그만하쇼. 흠. <laughs> 비자.
主。
<laughs> 미치겠다. 비장의 기술.
参る。
오케이. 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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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. 오케이. 수라.
シュラ。
나쁘지 않았죠? 호로록! 덤비세요. 전성기보다 센 것 같은데, 할배? 틀딱이 씨 더 센 것 같아.
再び修羅を切るになろうとはな。
오케이. 아! 끌자.
아, 미친! 좋아요. 아, 미친! 하하! 할아버지! 아하! 실수만 안 했어도. 오케이. 파이팅. 할아버지!
まだじゃ、セキロ。
와! 어휴. 피한다. 와! 큰일 났다.
セキロ、さらばじゃ。
아이, 저 사람 칭찬하지 마. 이신 칭찬하지 마! 아시나의 수호신이. 내가 아시나의 수호신 할게요. 나 칭찬해. 키났네. 지장보살 없는데 이제. 와, 뭐라 해야 되지? 그 기존에 공방 있잖아요. 아씨 뭐야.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가 안 돼. 쟤는 피하거든.
主よ。主。
조로가 그랬는데 수라의 길이라도 걸어가겠다고.
参る。
아, 채팅창 보다가 못 피했어.
ああ。
씨. 아, 따 따따따. 그니까요. 비슷한데 달라. 둘이 비슷한데 달라. 한 박자 느리고 막 그래. 오히려 겐이치로가 진짜 훨씬 쉬웠고 검성 이신이 더 쉬웠다. 진짜. 엇박 패턴으로 사람 괴롭히네 이 새끼들.
主。
자, 프롬은 사람 잘 괴롭히는 참. 프롬은 참.
参る。ああ。
어허. 미쳤나봐.
아, 이 정도 실력 있었으면은 세키로한테 부탁하지 말고 지가 하든가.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. 아! 아니, 방어를 해야지.
シュラ。
조용히 해요. 조용히 해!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도핑해. 풀 버프 도핑해. 풀 버프 도핑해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再び修羅を切る気になろうとはな。
배고파. 야차료? 아, 미친 뭐야? 안 맞았어. 아! 1페이지 풀 버프 야채록 하면은 금방 깎일까? 한 대도 안 맞으면 되잖아. 불가능하겠죠? <laughs> 불가능하겠지? 양날 이거. 오케이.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볼게요. 그렇게 해서 1페이지 스킵이 가능하면은 충분히 투자할 만하지.
ある。
일단 에마짱 잡고. 에마짱은 쉬워. 그래도 이제 에마짱은 다 알았어요.
参る。
아씨.
어라? 왜 눈물이? 눈물이 흘러. 눈물이 흘러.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싸 배고파. 빨리 깨고 밥 먹죠. 아우, 힘들어 죽겠다.
マイ
와, 아시나 심했죠. 자, 현실적으로 생각해 봅시다. 현실적으로. 자, 현실적으로만 생각해 봅시다. 물약을 먹는데 달려와서 치잖아. 위로 치잖아요. 근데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달려올 때 어떻게 그렇게 하늘을 날아서 달리고 와? 그리고 발을 저렇게 끌면서 다가오면 발의 마찰열 때문에 아플 텐데? 과학적 고증이 없는 게임이야. 조용히 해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이거. 겐이치로급인데?
マイル。
와, 엇박 봐. 중간에 한번 쉰다? 중간에 한번 쉬어. 에반데. 아, 에반데.
主よ。
参る。
아, 뭐. 타이밍 하나도 안 맞네. 아, 짜증나. 헷갈려, 둘이.
主。
에마짱. 그래도 에마짱 섹시하고 이쁘죠? 전 포기하지 않습니다. 에마짱을 내 사람을 만들겠습니다.
参る。
오케이. 좋아요. 좋아요. 십자배기가 제일 무섭다. 아.
미안해, 에마! 수라.
シュラ。
좋아요. 이건 뭐야? 경쟁무신가? 쓰지마. 풀 버프. 이신 안 좋은. <laughs> 이미 나한테 황천에서 죽었잖아.
再 び修羅を。なろうとはな。
와! 와, 체감 많이 찬다잉, 저. 와. 끝났어. 아. 아. 아, 안 돼. 잡기. 아, 찌르기.
セキロ、さらばじゃ。
야채랑 먹어도 의미가 없는데? 선봉사 유파 기술이 또 뭐예요? 그런 것도 있어? 아, 발차기 찍었을 텐데? 그거 안 찍었어요. 그거 안 찍었어.
패시브, 패시브, 패시브. 안 찍었어요, 안 찍었어요. 신앙심인가? 안 찍었어.
主よ。
아이고, 올빼미 새끼 이거.
参る。
아, 미친, 안 맞아. 대가리. 아. 노노노노노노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를 들었다 놨다. <laughs> 나를 엄청 들었다 놨다 해, 저분. 재능 있어. <laughs> 사람 들었다 놨다 하는 거 재능 있어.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.
参る。
아, 미친.
밀어붙여. 여기서 밀어붙여야 돼. 밀어붙여야 돼. 아! 나이스.
シュラ。
에마 손 잡으려고. <laughs> 아니, 또 어떻게 아시고? <laughs> 이러지 않으면 손을 잡을 수가 없는걸. 에마짱을 만날 수 없는걸. <laughs> 갑시다.
再び修羅をなろうとはな。
아, 뭐야? 좋아요.